10시에 만나 열심히 만나 말씀과 기도가 있는 이곳 오전엔 10시 오후도 10시 고등부 모두 함께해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4월 17일 금요일 텐텐클럽 오전 묵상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부터는 <laughs> 베드로 후서예요. 그래서 베드로 후서로 묵상을 할 때 우리가 좋아하는 우리 베드로 형님 마지막 서신이니까 네, 한번 잘 묵상을 해봅시다. 하연아, 언니 오빠 안녕 하고 갈까? 자, 저기 스케이트 타러 가. 언니 오빠 안녕. 자, 문 열고 스케이트 타러 가. 응, 문 열고 가.
아빠도.
아빠도? 아빠 이것만 하고 갈게.
네. 야호 야호.
베드로후서 1장 1절부터 11절까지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베드로후서는 베드로 사도가 말년에 이제 죽음을 얼마 남기지 않고 쓴 편지입니다.
다른 편지들은 그 수신자가 명확합니다. 예를 들어서 갈라디아서, 고린도서, 빌립보서 이렇게 이 편지를 받는 사람들이 명확한 서신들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베드로 후서 같은 그냥 모든 믿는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런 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베드로 후서의 수신자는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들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는 공동서신이다 라고 보편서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 후서를 왜 썼냐면요, 그냥 이제 자기가 떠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땅에 남아있는 성도들이 더욱더 본질적인 믿음에 굳게 서기를 권면하는 것입니다. 더욱더 믿음에 힘써 거할 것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거짓 사도들을 경계하고 그들이 거짓 사도임을 다시 한번 명백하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베드로 후서를 기록하였습니다. 베드로 후서는 사실 그렇게 어려운 책이 아닙니다. 되게 재밌고 내용도 심플한 책입니다. 베드로 사도의 성격과 같이 화끈한 그냥 시원한 책입니다. 그런데 약간 번역 과정에서 조금 어렵게 번역이 된 것 같은 아쉬움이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말씀을 곱씹어 읽어보면 참 연약하고 부족했지만 그래도 한평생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아왔던 한 사람의 숨결과 정말로 그 곧은 뼈대가 그대로 느껴지는 강인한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말씀 잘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1절부터 11절까지 굉장히 긴데요. 한 구절 말씀을 가지고 전체를 좀 다뤄보려고 하려고 합니다. 4절 말씀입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어렵죠. 근데 이걸 쉽게 표현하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정말 귀한 약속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구원의 약속, 영생의 약속이겠죠. 그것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받은 자들은 더 이상 자신의 정욕에 이끌려서, 자신의 그냥 본능적인 욕구에 이끌려서 이 세상에 썩어질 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지 않고 오히려 신성한 성품, 즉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한 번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본래 인간은요, 자신의 욕구를 따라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자신의 욕구를 따라 그냥 눈에 보이는 것들, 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과 똑같은 것을 자신의 전체 삶을 다 바쳐서 추구하게 돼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요, 한평생 명예를 추구합니다. 명예를 얻기 위해서 한평생 모든 수고를 다 바쳐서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을, 어떤 사람은 쾌락을 한평생 자신의 삶의 모든 노력을 다 바쳐서 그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조금 괜찮은 사람들은 가족의 행복, 아니면 깨달음, 깨우침 이런 것들을 위해서 평생을 투자하면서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것들은 누누이 말하지만 우리가 죽음이라는 문을 열고 나갈 때 그것들은 우리가 동행할 수 없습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우리가 영원히 가야 되는 그 나라와 연결되는 것들이 아닙니다. 이 땅에 놓고 가야 될 것들이고 그냥 일회용품이에요. 일회용품. 잠시 사용하는 것들입니다. 미련을 가지고 평생 추구하기에는 너무나 하찮은 것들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그런 것들을 추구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보배로운 한 약속, 구원의 약속, 영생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약속을 받은 자들은요, 그들과 똑같이 육체의 욕심을 따라서 그런 것들을 똑같이 평생 추구하는 삶을 살지 않고 오히려 그것들을 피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가 죽음의 문을 열고 나갈 때 여러분, 그 어떤 것도 우리가 동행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도, 아무리 많은 돈도, 학위도, 지식도 그 어떤 것도 우리와 동행할 수 없고 우리를 지켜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 딱 한 가지 가지고 나갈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나. 이전보다 정말 말도 안 되게 예수 그리스도를 많이 닮아진 나. 그렇게 만들어진 나를 한평생 하나님께서 조각하신 그렇게 걸작품이 된 나를 들고 이 문을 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우리 삶의 목표예요. 우리의 삶의 목표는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꿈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자로 빚어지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것을 얼마나 깊게 경험했을까요? 누구보다 본능에 충실했던 사람인데 그 본능과 정욕을 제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 위해서 그는 얼마나 발버둥 치며 살았을까요? 그 베드로 사도를 생각할 때 이 말씀 한 구절이 오늘 우리를 굉장히 깊게 감동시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을 선택한 사람은요, 5절부터 7절까지의 그런 열매들을 맺습니다. 뭐가 있죠? 믿음, 덕, 지식, 절제, 인내, 경건, 형제 우애, 사랑, 이런 것들을 맺으면서 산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없으면 9절에 보면 맹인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이 없으면 맹인인데 영적으로 보면 그들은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다라고 말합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죄사함과 영생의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육체를 쫓아 살고 여전히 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것을 쫓아 사는 사람은요, 자신의 죄가 사함받은 것을 잊은 자입니다. 맹인입니다. 병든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이나 육체의 정욕을 따라 사는 삶이 아니라 이 세상의 똑같은 가치를 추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추구하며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삶을 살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모습을 우리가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베드로후서는 이런 내용들로 쭉 진행이 되는데요. 여러분들 베드로후서를 쭉 묵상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책망하시는 것들, 그 책망을 받으시고 또 도전하시고 결단을 요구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안녕.